피는 봄을 알리네.
부산은 우리나라의 제이의 도시다 이런 말 하지. 그런데 부산이 제이의 도시라는 타이틀을 인천에 뺏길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더라고요. 왜 그런 건지 부산이 제이의 도시라는 명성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산업이 발전돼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산업과학혁신원 정책연구본부 이우평 선임연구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그 부산산업과학혁신원 이우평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연구원님. 우선 신성장 산업이 뭔지부터 좀 짚어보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 언론이나 공식적인 보고서에서도 의외로 많이 쓰는 말인데요.
네.
그게 의외로 명확하게 정의가 돼 있는 단어는 아닙니다. 다만 그 사용되는 그 뉘앙스 같은 거를 보면 단순히 이제 수요 같은 게 늘어서 성장한 산업을 지칭하는 경우는 좀 드물고, 기술 혁신 등으로 이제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한 고부가가치 산업을 지칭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뭔지 명확하게 좀 이해하기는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신성장 산업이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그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경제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경제 성장을 하면은 평균적으로 우리 물질적인 생활 수준이 나아진다고 볼 수 있고, 경제가 성장한다는 거는 이제 좀 더 나은 물건이나 서비스를 더 많이 만들어낸다는 거니까 산업이 이제 전체적으로 커진다는 거랑 같은 말입니다.
음.
네.
근데 어린애들이 이제 처음에는 빨리 자라다가 어른이 되면 좀 천천히 자라지 않습니까? 안
그렇죠.
네네.
자라기도 하고요.
예.
어떤 산업도 이제 초창기에는 수요에 비해서 이제 갖추져, 갖춰지지 않은 게 많아서 투자를 조금만 하면은 이제 부쩍부쩍 자라는데, 이 산업도 어느 정도 커지면 어른이 된 것처럼 이제 성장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른이 된 산업이더라도 이제 좀 더 나은 기술을 도입해서 좀 더 나은 기술로 좀 더 좋은 거를 만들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어린이죠. 새로운 사업을 발굴해 보든가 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네.
음.
특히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이의 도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산업들이 이미 어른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거나 기존의 산업을 혁신하든지 해야지 우리 지역이 앞으로 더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인구랑도 좀 비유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좀 어린 아이들을 많이 잘 키우는 그런 산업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부산은 신성장 산업을 잘 찾아내고 있습니까, 그러면?
음.
예, 그 많은 관계자분들하고 기업분들이 이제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다만 이제 수도권 등이랑 이제 지식 기반 차이도 조금 있고, 이제 경남 같은 도단위 지역보다 큰 제조업 기업들이 좀 부족한 것도 있어서 이게 이제 숫자로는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어, 그래서 그런지 부산 지역 경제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인천에 역전당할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왔다더라고요. 자세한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그 부산산업과학혁신원 연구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게 아마 그 부산이 오랫동안 이 도시로서 자부심이 컸는데 이 경제 규모가 뒤집힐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일 년 동안 지역 내에서 얼마나 많은 금전적 가치가 나왔는가를 나타내는 지표를 지알디피라고 하는데요.
네.
네.
작년에 분석할 당시에 최근 자료가 이제 이천십구 년 자료였습니다. 이 이천십구 년에 지알디피 성장률이 유지된다고 할 때 이제 각 지역의 지알디피가 이제 어떻게 되어 갔는지 본 분석입니다.
네.
근데 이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한 거는 아니고요. 실제 경제는 잠깐 좋았을 때도 있고 이제 나빴을 때도 있습니다. 이제 경기 변동이라고 하죠.
네.
근데 긴 시간을 놓고 이제 비교를 할 때는 저런 것, 경기 변동 같은 게 방해가 됩니다, 보는데.
네.
그래서 이제 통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경기 변동 요인을 없애고 비교를 했습니다. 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네.
예.
이미 부산하고 인천이 격차가 그렇게 큰 상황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하면은 부산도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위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 많지만 실제로는 부산 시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사는 게 중요하지 순위는 숫자입니다.
네네.
조바심 내지 말고 차분히 할 일을 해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거기다가 이제 부산하고 수도권 격차도 더 커질 걸로 분석이 됐다고 하는데 이 정보통신 기술 기반 디지털 서비스업 경우가 특히 그렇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지알디피를 산업별로 이제 쪼개볼 수가 있는데요.
예.
네.
그 정보통신업이라는 산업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경기 변동을 통계적으로 제거를 하고 지금 추세대로 성장했을 때 이제 어떻게 변할지 똑같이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 경기도가 이제 급성장하는 반면에 부산은 전국 평균보다 약간 낮은 수준으로 성장하는 걸로 나왔거든요.
네.
음.
결과적으로 이제 수도권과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제 집적 효과라고 부르는 효과가 영향을 많이 주었을 걸로 짐작이 됩니다. 이제 이 집적이라는 단어는 이제 어떤 것들이 모여 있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예, 지식 서비스, 그러니까 아이티 서비스도 이제 지식 서비스의 일종인데, 지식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재들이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걸 주로 의미를 합니다. 집적 효과라는 게. 아마 수도권에서 이 효과가 작용을 하고 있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음.
그런데 요즘은 다른 산업들도 아이티 기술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디지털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산업 전체의 인프라 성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도 부산의 디지털 산업 발전에 대해서 신경을 좀 쓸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앞으로의 신산업 육성이 중요할 텐데 이 미래 경쟁력을 선도할 신산업 집중 육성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그 부산이 산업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부산의 산업 구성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그 쉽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이제 부산 신성장 산업 키워드는 아마 고부가가치화일 걸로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어떤 기업이 장기적으로 부산에 있으려면 부산에 있는 게 다른 지역에 있는 것보다 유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부산은 이미 발전한 도시라서 주변 지역보다 아마 임대료가 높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반대급부로 도시 지역은 상대적으로 대학도 많고 지식 인프라도 많고 사람도 많고 하니까 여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높은 임대료를 감수하고라도 이제 부산에 있으려면 도시에서 얻는 지식 기반이나 인적 자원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얻는 이익이 더 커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러니까 산업의 지식들을 잘 활용해야 되고 이런 산업이 보통 고부가 가치 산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뭐 어쨌든 인재도 계속 있어야 되고 또 기업도 계속 뭔가를 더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이 경제 규모가 유지가 될 텐데 뭐 앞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저도 굉장히 공감이 됐던 게 뭐 제이의 도시냐 뭐 이거 물론 이제 뭐 제이의 도시라고 했는데 경제 규모가 다른 지역에 역전을 당해 가지고 떨어지면 뭐 자존심은 상할 수 있지만 사실 그 순위보다 부산 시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닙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 이 경제 규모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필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 보통 현재, 현대사회에서 경제가 성장하기 마련입니다. 아마 다른 지역도 계속 성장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 도시로서 위상을 유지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소박한 목표로 보이는데요. 그런 목표를 달성하려고 해도 계속 발전을 해야 됩니다.
네.
부산의 발전을 위해서 더 필요한 거는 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부산 산업은 이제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남들 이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술과 지식을 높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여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 기술과 지식을 만들어낼 인재가 사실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음.
근데 유감스럽게도 인재들이 좀 더 여건이 좋은 수도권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인재들은 또 경제를 발전시키고 이게 다시 사람들을 좀 불러 모을 거기 때문에 부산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인재 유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수도권하고 정면 경쟁이 좀 어렵다고 하면 부산이 좀 특화 영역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네.
아무리 수도권이라도 이제 모든 분야에서 다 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그런 특화 분야를 찾아보면 부산도 아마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영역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부울경 지역에는 상대적으로 제조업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제조업 기업들한테 공학 지식을 서비스하는 이제 엔지니어링 서비스 산업 같은 경우에도 부산 경우에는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산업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정면 경쟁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특화 영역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시죠.
저도 지난 이 년간의 그 코로나 등으로 좀 어수선하게 보냈습니다. 아마 힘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연구를 보면 이게 빈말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 위기 이후에 생존 기업들의 효율성이 증가했다는 연구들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 살아, 그 어려운 시기지만 살아남으면 이제 좋은 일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아마 낙심하지 않고 이제 꾸준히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 좋은 결과로 되돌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산업과학혁신원 정책연구본부 이우평 선임연구원이었습니다.